이봐요 누님, 백미자 대표. 빵에서 나왔으면 당근 우리한테 먼저 와서 보고했어야지. 우리 돈 오억부터 갚았어야지. 근데 이렇게 쥐새끼처럼 숨어 산다고 우리가 모를 줄 알았어?
이러지 마, 이러지 마, 동생 나 좀 살려줘. 나, 나 우리 딸 죽고 강풍까지 갔다 오고 거지 신세 돼서 죽을래야 죽을 돈도 없어. 근데, 근데 오억이라니, 오억이라니, 나, 나 한 푼도 없어, 나. 나 믿어줘, 나 믿어줘.
그딴 핑계는 내 알 바 아니고 내가 큰 맘 먹고 내일까지 시간 줄 테니까 내 돈 오억 가지고 와. 근데 쥐새끼 마냥 또 도망칠 생각 해봐. 내 돈 떼먹고 어디 가서 몰래 죽었던 바. 그때는 당신 두 아들 박도식이 박도준이 무사하지 못해. 명심해. 알았어?
뭐? 우리 아들. 야! 이 미친놈아, 이 악마 같은 놈아! 너, 너 우리 도식이 도준이 건드리기만 해. 손톱만큼이라도 건드리기만 해! 너 내가 가만 안 놔둬. 너 내가 지옥 끝까지 쫓아가서 내가 너 찢어 죽일 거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 새끼 놈아! 야, 이 새끼야!
내일까지야. 내일까지라고.
뭐라고? 오억이요? 아니, 백 대표, 오억이 네 집 개 이름이야? 아니, 그리고 백 대표 당신이 나한테 뭐라고? 대체 뭐라고 툭하면 나한테 와서 돈을 달래? 내가 은행이야? 나한테 뭐 돈 맡겼어? 아니, 그리고 백 대표 나한테 진짜 미안하지도 않아?
미안하지, 진짜 미안하지, 미안해. 그리고 염치도 없어. 근데 공 대표 죽은 우리 도라 생각해서 나 한 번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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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씨! 나한테 박도라 얘기 좀 그만 좀 해요! 나 진짜 돌아버릴 것 같으니까!
아니, 난 아직도 공 대표가 내 사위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그래. 그때 우리 도라랑 결혼만 했으면 공 대표 내 사위 됐을 거잖아.
이씨, 결혼은 무슨 결혼! 그때 그거 다 망친 사람도 박도라였어. 약혼식 날 웨딩샵에서 이 공진단이 팽개치고 뛰쳐나간 사람이 박도라였다고. 근데 사위는 뭔 사위?
아니, 그때 고필승 그놈만 아니었으면 우리 도라 공 대표랑 결혼까지 했어? 근데 이거 다 고필승 그놈 때문이야. 이거 다 그놈 때문이라니까?
그 고필승 그놈이라니. 아니, 여기서 고필승 얘기가 왜 나와?
아, 사실은 우리 도라 어렸을 적에 고필승 그놈 집에서 잠깐 새들어 살았었어. 그러다가 우리 도라는 여주인공으로 고필승 그놈 조연출로 직진멜로 찍자가 다시 만나게 됐는데, 근데 고필승 그놈이 우리 도라 꼬시는 바람에 우리 도라가 그 꼬임에 넘어가서 어? 그렇게 된 거야 이게 다. 어? 고필승 그놈이 우리 도라를 막 이렇게 흔들어 대는 바람에.
아니 그럼 그때 내 약혼식이 엎어진 게 다 고필승 그 자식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요?
아, 그렇다니까? 고필승 그놈만 아니었으면 공 대표 내 사위 됐어. 내가 공 대표를 얼마나 좋아했었는지 공 대표도 그걸 알잖아.
아이씨, 근데 그런 얘기를 왜 이제야 해요? 왜 이제야?
우리 도라가 죽었는데 그런 얘기 하면 뭐해. 죽은 자식 거시기 만지긴데.
나가요. 죽은 박도라도 당신도 꼴도 보기 싫으니까 지금 당장 내 앞에서 꺼져.
어떡해. 공 대표도 저렇게 나오고 그 많은 돈을 어디서 구해. 어디 가서 죽지도 못하고. 우리 도식이 도준이 어떡해. 어떡해.
고필승이랑 박도라랑 사귀었었다고? 그래서 나랑 약혼 엎은 거였다고? 아, 어이가 없네. 그럼 뭐야? 고필승 그 자식도 나처럼 김지영이가 박도라 느낌 나서 만났던 거야? 와, 그럼 나는 고필승 그 자식한테 두 번이나 여자를 뺏겼던 거야? 와, 뭐냐 이게? 되새길수록 열받네? 아니야, 그래. 지금은 둘이 헤어졌다고 하니까 그래, 진단아 괜찮아. 어, 넘어가자. 어, 그냥 넘어가자. 넘어가. 씨.
우리 아줌니, 우리 엄마 어떡해. 갑자기 그, 그 큰 돈을 어디서 구해. 아니, 우리 아줌니가 진짜로 돈 못 갚으면 어떻게 되는겨? 산 사람 몸에서 장기를 뗀다는 게 그게 말이 되는겨? 어, 어미 아줌니, 어미 아줌니, 아줌니, 이거 어떻게 됐어요? 어? 우리 엄마 어떻게 해요? 어디 도망도 못 가고. 왜 이렇게 무서운 사람들한테 돈을 빌렸어요?
지영아, 살 방법이 하나 있긴 한데.
응? 그게 뭔지요?
근데 네가 꼭 도와줘야 되는 거야.
응? 지가요? 뭐, 뭐 지 또 나이트 가는 거예요? 아유, 근데 그거 가지고 언제 오억을 벌어요? 그리고 그거는 그 드라마 계약 위반이라서 못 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너 공진단 대표 알지?
예, 예, 아, 알아요.
사실은 너 돌아였을 때 너 공 대표랑 약혼했었어.
뭐라고요? 지가요?
너는 기억을 잃어서 그때 기억이 안 나서 잘 모르겠지만 너랑 공 대표는 사랑하는 사이였어.
그게 참말이에요?
그래. 그래서 공 대표가 너한테서 도라 느낌이 나서 널 좋아했던 거야. 지영아, 너 공 대표 다시 만나면 안 되겠니? 공 대표가 너랑 다시 잘 될 수만 있다면 오억을 해주겠대.
아줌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지 옛날 기억은 하나도 없고 지금, 지금 공 대표님 좋아하지도 않아요. 좋아하지도 않은 사람을 어떻게 만나요? 그리고 공 대표님 그 결혼할 여자 있어요.
아니야, 그거 아니야. 헤어졌대, 헤어졌대. 그리고 언니가 돌아왔을 때 공 대표가 우리 진짜 많이 도와줬어. 근데 고필승이 끼어들지만 않았으면 너 공 대표랑 결혼했을 거야.
그럼 지가 공 대표 배신한 거예요?
그렇다니까. 너 공 대표랑 약혼 기사도 났었어. 내가 보여줄까? 자, 봐봐. 자,
어, 어, 참말이네요?
그래, 거기 봐봐. 그 기사 봐봐. 우리가 망했을 때 네 손 잡아준 고마운 사람이잖아. 공 대표 진짜 알고 보면 좋은 사람이야. 근데 고필승 때문에 네가 공 대표랑 약혼을 못한 거야. 네가 공 대표를 배신하고 고필승한테 갔을 때 공 대표는 약혼 기사 다 내렸어. 너한테 피해주기 싫다고. 공 대표는 그렇게 괜찮은 사람이라니까.
공 대표가 지가 박도라인 것도 알아요?
아니, 아니, 몰라. 네가 도라인 거는 누구도 알면 안 돼. 네가 도라인 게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 사람들이 너 가만 안 놔둘 거야. 네가 박도라인 거는 우리 가족 외에는 아무도 알면 안 돼. 그러니까 지영아, 네가 도라인 거 절대 비밀로 하고 공 대표 한 번만 만나봐.
아유, 아줌니.
지영아, 그것만이 우리가 살 길이야. 나 이 엄마 지영아 한 번만 살려줘. 우리 도식이 도준이 지영아 한 번만 살려줘.
아줌니.
뭐야, 지영 씨 맞아? 와, 왜 저렇게 이뻐진 거야? 어서 와요, 지영 씨.
지가 일찍 온다고 왔는데 오래 기다리셨어요?
어, 아니요, 아니요. 네버, 네버. 아, 제가 지영 씨 만난다는 생각에 약속한 시간보다 빨리 왔어요. <laughs> 자, 앉아요, 지영 씨.
대박, 김태희! 드레스 입으니까 완전 여신인데?
이거 다 진단 씨가 찍어줬어.
아, 부럽다, 기집애. 근데 니들 결혼식은 언제 할 거야?
약혼식 끝나고 바로 할 것 같아. 난 빨리 결혼해서 진단 씨 내조하면서 살고 싶어. 애도 빨리 낳고.
진단 씨 나오라고 해.
그럴까? 잠시만. 바쁜가? 전화를 안 받네.
야, 아무리 바빠도 네 전화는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게, 우리 오빠는 자다가도 내 전화는 꼭 받는데.
진단 씨 바쁜가 봐.
지영 씨, 오늘 우리 첫 데이트였는데 어땠어요?
예?
아니, 지영 씨 마음에 들었냐고요. 난 좋았는데.
아, 예. 아니, 지도 좋았어요. 맛있는 것도 먹고 영화도 보고 좋았어요.
그래요. 지영 씨, 지영 씨 이제 내 여자친구예요. 알죠?
예. 알아요.
그래요. 그럼 우리 내일 봐요. 나 전화할게요.
예. 예. 조심히 가세요. 그래요, 김지영. 이제부터 공진단 대표님은 내 남자친구요. 나한테 공 대표님은 우리 엄마랑 오빠, 우리 동생 구해준 아주 아주 고마운 사람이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부터 저 사람을 참말로 좋아해야 해요. 알았지, 김지영? 알았지, 김지영?